멜기세덱과 예수와 신인의 차이에 대해서 이렇게 돼 있죠. 이 멜기세덱 때 이럴 때는 율법으로 다스렸죠. 여기는 피로 했죠. 여기는 뭘로 해? 축복으로. 달라졌죠. 신인은 플러스 성령이죠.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온전한 구원, 예수는 멜기세덱과 신 사이에서 중보, 여러분을 구원해 준 거죠. 마지막 내가 오면 그 지구는 끝이야. 언제나 내가 오면은 그 지구는 수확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이 심판주가 왔을 때는 은혜주와 심판주는 완전히 달라 하는 일이. 그러니까 여기가 세계를 심판하는 본부를 만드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런 심판주와 은혜주를 착각하면 안 돼. 예수는 은혜주니까 피를 대속해 줘버려서 대속. 예수를 인정만 하면 죄가 사면되는 거야. 대신하는 거야, 대신. 그러면 나는 그런 거 하나? 나는 축복. 축복을 줘버리면 끝이야. 나를 믿고 안 믿고 관계가 없어. 신인은 축복을 줘버리면 죄와 업이 완전 소멸돼요. 여러분들이 내한테 신부로 왔다. 나는 신랑으로 왔다. 이걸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인을 너무 어려워해도 안 돼요. 신인을 너무 거리를 두고 아이고 좀 무서운 사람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그냥 적당히 보면 되는 거야. 그런데 신인이라는 걸 확실히 알아야 돼. 알았죠?
최선우 진이님 질문 있겠습니다.
오늘 최선우 진이님은 아들 둘을 대천사 했죠? 그리고 손자 또 대천사 했죠? 최선우 진이님은 부부 대천사죠? 그러니까 대천사가 한 집에 몇 명이야? 6명. 어머니까지 했으니까 6명. 여러분 왜 진인이 됐는지는 잘 모르실 거야. 진인은 하는 게 좀 다르죠? 뭐 그 돈이 많아서 꼭 그런 게 아니라 그 생각하는 게 달라요. 알겠죠? 말 잘한다고 진인이 아니야. <laughs>
완전한 것이 오면 부분적인 것은 사라집니다. 인천 송도 포스코 빌딩 및 하늘궁을 황무지 폐허에서 창조하신 신이님은 곧 납세 순위 1위가 되시고 죽기 직전에 국민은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라도 메시아 재림 예수이신 신이님께 투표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는 시체, 사체로서 고해의 기숙사인 지구에서 살고 있습니다. 신이님 아련하는 백궁 대합실인 하늘궁에서 백궁 생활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낙원 천국에서는 전생 모든 기억이 있어 지옥에 있는 전생 친인척과 유산한 수만 명을 레벨에 따라서 신인님께 부탁하여 구할 수 있습니다. 이들과 회유하고 만나는 기쁨은 우리의 특권입니다. 신인님은 유일한 완전사랑 대자 대비이십니다. 무료급식에서 이어 장례, 상조회사 및 묘지도 준비한다 하십니다. 우리의 번뇌와 고민은 끝입니다. 질문입니다. 온전한 멜기세덱 중보의 예수, 신인, 완전 구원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완전 사랑신이신 신인 제자로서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합니까, 신인님?
우리 진희님의 질문이 상당히 까다롭죠? 상당히 그 어려운 질문이지만 여러분한테 강의해줬지? 우리 진희님의 그 질문 포인트 이렇게 돼 있죠? 신인은 플러스 성령이죠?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멜기세덱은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멜기세덱은 온전구원이라고 그랬죠? 여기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는 중보구원이라고 그랬죠? 여기는 뭐예요? 완전구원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온전한 구원, 예수는 멜기세덱과 신 사이에서 중보, 여러분을 구원해 준 거죠. 근데 이 구원은 뭐에 있어요? 이게는 은혜. 이 은혜라는 말이 뭐냐면 죄인 구원을 위해서 왔다 이 말이야. 맞아 맞아요. 죄인 구원을 위해서 완 게 은혜야. 그럼 나는 뭐예요? 의인을 구하러 왔단 말이야. 의인. 그러니까 내가 예수로 왔을 때와 다르죠? 의인을 구하러 온 거하고 죄인을 구하러 온 거 같나? 다르죠? 죄인을 구하러 온 이 사람은 은혜를 베풀지만 의인을 구하러 온 사람은 뭐 하겠어요? 심판하러 왔죠. 그러니까 심판을 하러 온 자와 심판을 면하게 해주려고 온 자. 그러니까 예수는 환자가 있는 병원에 온 의사야. 사람들을, 아픈 사람, 죄인들을 치료해 주러 온 사람이에요. 그 신인은 죄인 치료해 주러 왔나? 아니죠. 의인을 1000만 명을 가져가고 나머지를 없애러 온 거야. 그러니까 나는 뭐예요? 심판이야. 심판인데 추수야. 그러니까 인류를 지구 같은 별이 몇 개 있어요? 365만 8,800불 있죠? 그 별에 똑같은 절차가 일어나. 마지막 내가 오면 그 지구는 끝이야. 언제나 내가 오면은 그 지구는 수확이 끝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심판주가 왔을 때는 은혜주와 심판주는 완전히 달라. 하는 일이. 근데 당신이 예수같이 안 하냐 이러면 안 돼. 그죠? 그런데 예수는 무료급식을 하는 자야.
맞잖아. 5,000명에게 먹을 것도 주고. 그 나는 무료급식 하러 온 게 아니야. 이제 이해가죠? 그런데도 불쌍하잖아. 그들에게 그냥 이렇게 급식을 주는 거지. 그들이 백분 갈 사람이 아니야. 그런 거 눈이 없어. 그런데 그래도 주는 거지 은혜를 베푸는 게 아니야. 그걸 알고는 계시라 이 말이야. 신인은 그게 신인의 역할이 아니야. 하나님을 만드는 새 예루살렘 성을 만들어서 심판을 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만들고 전 세계인이 굴복할 만한 그런 뭔가를 보여주는 장소를 만드는 중이잖아. 맞아, 맞아. 아니, 법원이 있어야 재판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법원이 있어야 재판하듯이 우리나라 법도 그 법원이 있어야 법이 있는 거지. 법이 없으면은 법원이 없으면 되겠나? <laughs> 똑같죠? 그러니까 여기가 세계를 심판하는 본부를 만드는 중이에요. 알았죠? 그래서 이런 심판주와 은혜주를 착각하면 안 돼. 예, 내가 예수로 왔을 때는 죄인들이 있는 소굴로 가야 돼. 죄인들. 근데 나는 지금 심판주가 그런 데 가나? 금수강산에 와도 관계가 없어. 그 벨트 사막 갈 이유가 있나? 나는 여기 온 거는 영이 합친 이 우주를 만든 자는 사막에 가서 굳이 땀을 흘리고 그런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안 해도 돼. 예수가 하는 거예요, 그거는. 알겠죠? 거기에 성부가 붙어버릴 때는 성부는 그런 데 안 가. 성부는 금수강산, 금강산 같이 이렇게 경치 좋고 산 좋고 물 좋고 이런 데 와서 심판하는 거야. 그죠? 사막에 가면 심판받을 만한 사람도 없어. <laughs> 전부 메뚜기처럼 그냥 거기서 살아남은 것도 그냥 기특해. <laughs> 그 뭐 술집이 많은 것도 아니고 거기에는 타락자도 별로 없어. 할 일이 없는 거야. 동방의 한반도에 와야 일할 수가 있어. 알았죠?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차이가. 알겠죠? 이 사람은 뭐예요? 멜기세덱은 무슨 주야? 무슨 주예요? 이때는 율법주야. 알겠죠? 저 때는 전부가 율법으로 돌아가는 거야. 율법으로. 알겠죠? 아브라함도 그 율법의 지배를 받아. 알겠어요? 율법의 시대란 말이야. 이 율법에 반하는 행위를 한 자가 예수야. 맞아, 맞아. 야, 안식일이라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무슨 날이다 하면은 그냥 아파 죽어가는 사람도 치료하면 안 돼. 그래, 안 그래? 그건 곤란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피를 가지고 뭘 받아요?
피를 가지고 사면을 받았어. 하늘에서 용서를 받은 거야. 꼭 양이나 비둘기나 뭐 이 송아지나 이런 걸 바쳐야 가서 그걸 죽여서 그 피를 성전에 가서 뿌려야 죄가 없어지는 거야. 애를 하나 유산시켰다. 그러면 그거 가서 꼭 양을 한 마리 죽여야 돼. 대신. 그 꼭 1대1로 죄를 진 날은 꼭 뭘 하나 가져가서 그거 가서 성전에 가서 한 마리를 죽여야 죄가 없어지는 거야. 그거 덮어 씌우는 시대야. 그게 율법 시대야. 이 그리 좋아요? 안 좋다 이 말이야. 죄만 지면은 가서 사면을 받으러 꼭 동물을 하나 죽여야 돼. 그렇잖아. 그 어떤 여자가 나한테 전화 왔어요. 아니 자기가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아마 처녀 때 남자를 몇 명 새겼는데 처녀가 아니래. 근데 이거 시집 가려고 하니까 이 참 양심의 가책이 받아서 죽겠대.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좋니? 그럴 수 있잖아. 나한테 이제 내가 이제 이런 거 강의를 하니까 나한테 물어봐. 그럼 내가 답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때는 양을 잡으면 돼. <laughs> 맞아, 맞아. 내가 남자를 이거 속이면서 결혼하는 이 죄가 있다 이 말이야. 나는 다른 남자하고 자고 또 이 남자한테 가서 첫 번째 시집 오는 거니까 그동안 처녀 때 있은 걸 몰라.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은 그걸 꼭 양을 잡아야 돼. 그래 자기 피를 뿌림으로써 자기 죄가 사면되는. 이게 이 시대야. 멜기세덱. 저 시대. 구약 시대란 말이야. 그런데 이 신약은 약효가 빨라. 그냥 예수가 대신 피를 흘렸으니까 나 예수를 믿어 이러면 그게 끝이야. 그러면 사면이 된 거야. 맞아, 맞아. 사면 받았지? 사면 받으니까 은혜의 주야. 죄인을 구하러 왔으니까. 여기는 죄인을 구하려면 꼭 뭘 죽여야 돼. 피를 흘려야 죄가 사면된다. 맞죠? 그러면 예수는 뭐요? 은혜 주니까 피를 대속해 줘버려서 대속. 대신 흘려줘 버렸으니까 예수를 인정만 하면 죄가 사면되는 거야. 업은 사면이 안 돼. 맞죠? 그래서 여기는 대속을 하는 걸 가지고 있으니까 예수가 그 죄를 대신해버려? 그래 안 그래요? 대신하는 거예요, 대신. 그죠? 그러면 나는 그런 거 하나? 나는 축복. 축복을 줘버리면 끝이야. 나를 믿고 안 믿고 관계가 없어. 신인은 축복을 줘버리면 죄와 업이 완전 소멸돼요.
알겠죠? 여기 자기 목숨을 굳이 걸어가지고 피로서 여러분 죄를 씻어줬어. 근데 그 처녀가 내한테 죄를 물어봤지? 그럼 내가 뭐라고 그랬어? 축복을 줘버려. 너와 애를 10명을 뗐던 남자를 몇 명을 새겼던 시집가는데 아무 양심의 가책을 없다. 너 죄는 다 없어졌다. 이걸로 내 전화 끝났어. <laughs> 간단하지? 그럼 축복을 줘버린 거야, 공짜로. 그럼 그 여자는 너무 착하니까 그 양심에 걸린다 이 말이야. 그래? 그럼 남편한테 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겁니까? 결혼하고 나서 이런 순수한 사람이 있어. 그래서 남편한테 그 이야기를 하지 마라. 초상집 난다. <laughs> 결혼식에 그런 무슨 그런 소리, 부정한 소리를 하는 게 아니다. 그거는 그저 덮어도 죄가 없어졌는데 뭐로 이야기하나? 많은 여성들이 참고해야 돼. 애를 뭐 10명을 뗐던 무죄야. 죄는 다 없어졌어. 축복을 받으면 된다. 내가 공짜로 줄게. 축복 줘. 좋아 안 좋아? 알겠죠? 꼭 피를 잡아야 동물을 죽여야 죄가 사해지고, 여기는 예수한테 꼭 부탁을 해야 죄가 사해지는데 이거는 중개인이야. 그래서 중보잖아. 중보는 중개인 할 때 이 중보가 중개인 할 때 중자야. 맞아 맞아. 이 중개인 할 때 중자라니까. 그러니까 이 중보, 그러니까 이 중간에서 대신 죄를 씻어주는 사람이야. 알았죠? 그렇지만 나는 죄인을 구해주러 왔나? 죄인은 전부 숯불 무저갱에 집어넣고 거기서 알갱이만 1000만 명 구해서 가러 온 사람, 이게 뭐예요? 의인을 구하러 왔잖아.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한테 와서 축복받은 자는 전부 의인이야. 아니, 좋아 안 좋아? 어? 그런 능력을 가지고 와 있단 말이야. 그죠? 근데 병 고쳐주는 것도 의인들에게만 행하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아, 내보고 미쳤다는 사람을 내가 찾아가서 왜 해주노? 안 해주는 거야. <laughs> 알았죠? 그냥 예수처럼 지나가는 사람, 뭐 이거 안 해. 나 찾아오는 사람만. 알았죠? 그래서 다른 걸 알아야 돼. 그 예수 때는 내가 인간이었고 지금은 인간이 아니잖아. 내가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잖아. 그렇기 때문에 다르다는 걸 알아야 돼요. 완전하게 이야기해줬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죄에 대한 것을 내한테 모든 용서를 받고 백궁을 가기 때문에, 백궁에 가면 여러분이 그동안 인간으로 수천 번 태어나면서 죽인 애가 2만 명 정도 돼. 2만 명 정도로 유산한 죄가 있단 말이야. 무슨 뭐 애 낳다가 절반은 죽었으니까. 옛날에 그래 안 그래? 밤중에는 새벽에 올 때 아침에 날 샐 때까지 울고불고 하는 게 엄마야.
그 죽은 애를 안고 밤을 새는 어머니 심정을 여러분은 몰라요. 옛날에 의사가 없을 때 그래 안 그래? 뭐 119가 있어. 뭐 병원에 갈 거야? 어떻게 할 거야? 그냥 애 안고 애가 죽는 거야. 얼마나 이 세상이 무서운 세상인지 여러분 알아야 돼. 아름답지만 그 많은 사람들이 고해의 바다야 여기가. 고통이 심한 사람이 많았죠? 그럼 우리는 그런 걸 알아야 돼. 그런 죄가 있단 말이야, 인간들은. 알았죠? 왜 전쟁을 해? 언어 소통이 잘 되면 전쟁하는 거야. 여러분 지금 각자 외국 사람이면 서로 싸우겠나? 안 싸워요. <laughs> 언어가 되니까 교회 하나가 갑자기 두 개로 바뀌어. <laughs> 알겠죠? 그래서 내가 이 이야기를 해주는 것은 이 멜기세덱 때 이럴 때는 율법으로 다스렸죠? 여기는 피로 했죠? 여기는 뭘로 해? 축복으로. 달라졌죠? 내가 저렇게 지금 설명하는 것은 방금 우리 진희님의 질문에 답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진희님의 질문이 즉 멜기세덱과 예수와 신인의 차이에 대해서, 그리고 백궁에서 왜 이렇게 하고 있는지 알겠죠? 나는 의인을 찾으러 와서 여러분 찾아내지 1000만 명. 예수는 몇 명 찾아내러 왔다 이러지 않아. 너네들 죄 때문에 내가 희생하러 왔다. 맞아 안 맞아? 이런 절차가 있는데 모든 종교가 내가 이렇게 가르쳐주는 데가 없어. 그러니까 헷갈려. 맨날. <laughs> 알겠죠? 나는 진인의 질문에 답을 다 하려면 하루 걸려요. <laughs> 알겠죠? 그 핵심만 알려주는 거야. 왜 내가 와서 있으며 왜 의인을 구하러 왔는가? 그걸 여러분이 알아야 돼. 그래서 예수 때와 내는 같은 사람이 왔지만은 뭐를 더 섞어서 왔다? 성령과 성부가 붙어있기 때문에. 알았죠? 여러분들이 그냥 내한테 뭘로 왔다? 여러분은 신부로 왔다. 나는 신랑으로 왔다. 이걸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인을 너무 어려워해도 안 돼요. 알겠죠? 신인을 너무 거리를 두고 아이고 좀 무서운 사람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알았죠? 그냥 적당히 보면 되는 거야. 그런데 신인이라는 걸 확실히 알아야 돼. 알았죠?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지나치게 뭐 저 사람이 절을 안 했다 뭐 이래서 하면 안 되는 거야. 알았죠? 왜? 어린애 같잖아, 신부가. 그러니까 신인이 볼 때는 여러분을 자연스럽게 보라는 거야. 알았죠? 그냥 꼭 성부로만 보면 무서워. 그렇게 보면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알았죠? 그러니까 꼭 한 1000년은 같이 살아 마누라처럼 <laughs> 이렇게. 알았죠? 그렇게 부담을 특별히 갖지 않되 알고는 있어야 되는 거야. 저 사람이 우리 할아버지가 틀림없어. 그런데 할아버지한테 가서 수염 가지고 그네 탈 수가 있다니까. 맞아, 맞아. 근데 그걸 따져 삼는 사람은 소유욕이 있는 사람이야. 알았죠? 그 사람을 소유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야. 알았죠? 그거 가지고 서로 치고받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아, 그런 사람이 있으면 저 사람은 신임이 더 좋은가 보지. 저 사람도 이렇게 이해를 하고 가야지. 나는 가만히 있는데 니는 왜 그 사람한테 신인한테 달라들어서 이러면 안 돼요. 그러죠? 학교 다닐 때도 여선생님이 있으면 남자애들이 지나치게 달라붙는 애는 애정결핍증이 있어서 그래. 그럴 수 있잖아. 저 엄마한테 못 받은 걸 더 받으려고 저 아버지가 일찍 죽었으니까 내한테 매달릴 수 있잖아. 그게 농도가 다 다를 수가 있단 말이야. 어? 그걸 어떤 특정한 사람이 소유하려고 하면 문제가 생기는 거야. 신인은. 알았죠? 그러니까 신인은 모든 여러분을 다 똑같이 신부로 보는 거야. 알았죠? 근데 의인이 아닌 자는 신부가 아니야. 이 점을 알아야 돼. 나한테 와서 축복받고 맹세한 자는 의인이야. 알았죠? 그럼 그게 전부 신부 자격이 있는 거야. 그럼 나머지 애들은 잠자고 있어. 호롱불에 불을 안 켜고. 맞잖아. 그건 신부가 아니야. 알았죠? 그래서 혼인잔치. 진인님의 질문은 이렇게 구체적으로 안 했다는 이게 문제가 생겨. <laughs> 우리 진인님은 논리적으로 따져. 알았죠?
신인님, 그러면 의인이면은 양 밑에 나를 이렇게 낮춰서 있는 사람이잖아요. 네.
의인은 양 밑에, 예수 밑에 내가 들어가야 돼. 이 양이 예수야. 이 양이 예수죠? 이게 양뿔이야. 양기죠? 이게 양의 양털이야, 양털. 그죠? 이 양 밑에 내가 들어가 있죠? 이게 의인이야. 어? 예수를 인정한다. 재림 예수를 인정하는 자. 의인. 이 재림 예수는 순한 양 같은 신랑이야. 굉장히 내가 부드럽잖아. 그죠? 근데 양도 고집이 있어. <laughs> 한번 하늘궁 만든다면 만들어. 알았죠? 그러니까 이 내가 양 위에 올라가 있으면 그거는 아니지. 양 밑에 있는 게 의인을 찾는다. 나를 인정하는 자, 재림 예수를 인정한다는 뜻이야. 그 자가 의인이지. 공부 많이 했다? 그거 잘못 알고 있어요. 모든 인간은 그 석가모니가 말했죠. 도인이나 성인을 찾지 마라. 네 자신이 이미 성인의 도인을 다 가지고 있다. 근데 그게 욕심에 가려서 안 보여서 그렇지.
맞아, 맞아. 어제 마누라한테 잘해줘봐. 천사 돼버려. 계속 잘해줘봐요. 아유, 여보, 내가 설거지 해줄게. 손이 여자가 너무 험하면 천해 보여. 좀 적당히 일해. 내가 좀 도와줄게. 그래, 안 그래? 자꾸 이러면 여자가 천사로 바뀌어. 그런데 막 일 안 한다고 구박하고 막 험한 일 시키고 앉아서 담배 가져와, 저 뭐 커피 가져와 일사하면 그거는 인간을 모독하는 거야. 아, 그래, 안 그래? 갖다 주는 것도 자발적으로 갖다 주고 싶어야지. 가져오라 일사하면 되나? 그래서 자기가 자리에서 자꾸 일어나서 뭘 가지러 이러면 고혈압 당뇨병이 안 와요. 근데 자기는 앉아있고 마누라 보고 그런 여자가 오래 사는 거야. 맨 심부름 하다 보니까 <laughs> 다리 운동이 되잖아. 근데 방에 앉아있다 하면 일어나려면 힘들거든. 그렇게 자꾸 해야 건강해진대. 저 리모컨 좀 가져와. 이래서 하면 안 되는 거야. 지가 불편하더라 일어나서 가서 리모컨 가져오고 <laughs> 물도 먹으러 가고 이렇게 하면 자연히 앉았다 일어났다 운동이 돼. 근육이 생기잖아. 그런데 가만 앉아가지고 종 부리듯이 마누라를 부리면 이 사람은 고혈압, 당뇨병 천벌 받는 거야. 그게 천벌입니다.